캠퍼스 뉴스. 내달 1일부터 4일까지 융합전공을 신청받습니다. 내달 1일부터 2021학년도 가을 졸업 대상자 졸업 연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먼저 학내 소식입니다. 내달 1일부터 4일까지 융합전공을 신청받습니다. 융합전공이란 학과와 학과가 공동으로 새로운 전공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소속 학생은 원 전공이 아닌 새로운 전공을 이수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신설 융합전공이자 신청 대상은 공공인재 융합전공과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전공입니다. 공공인재 융합전공은 2021학년도 1학기 현재 4학기 이상 재학생이 신청 가능합니다. 인텔리전스 로봇 융합전공은 2021학년도 1학기 현재 2학기 이상 재학생이 신청 가능합니다. 단, 두 융합전공 모두 휴학생은 신청 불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유드림스 학사 정보에 들어간 후 학적, 융합전공관리, 융합전공 신청 등록하면 됩니다. 합격 발표는 7월 14일 유드림스 개별 조회를 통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혁신센터와 공과대학 학사 운영실에 문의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내달 1일부터 2021학년도 가을 졸업 대상자 졸업 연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대상은 교직과정 또는 복수전공 및 연계전공을 이수하고 있는 8학기 이상 재학생 중 현재 학기 수강 신청 내역을 포함하여도 교직과정 또는 복수전공 이수가 불가능한 자 중 주전공을 단일 전공 졸업학점 기준으로 모두 충족하여 졸업 연기를 하지 않을 시 단일 전공만으로 2021년 가을 수료 또는 졸업이 되는 경우입니다. 졸업 연기 신청 기간은 내달 1일 오전 10시부터 4일까지입니다. 졸업 연기 신청에 대한 유의사항에는 졸업 연기는 두 학기까지 가능하며 신청은 한 학기 단위로 해야 함. 졸업 연기는 재학 상태가 유지되는 것이므로 다음 학기에 수강 신청 및 학점 등록을 해야 함 등이 있습니다. 승인 여부는 6월 11일부터 유드림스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소속대학 학사 운영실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어서 학내 보도입니다. 문화예술사단법인 쿠무다가 문화예술 인재 양성을 위해 우리 대학에 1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문화예술사단법인 쿠무다 이사장 겸 대운사 주지를 맡고 있는 주석스님이 기획부총장 종호스님을 만나 장학금을 전달했으며 이번 기부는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 동국대를 후원해 주신 기부 사찰에 방문 감사를 전하고 연등 공양을 드리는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주석스님의 장학금 후원은 올해로 3년째며 이번 기부금은 동국대 예술대학 재학생들의 학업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장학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주석스님은 이번에 전달한 장학금은 문화예술 후원회원 300여 명이 매월 10,000원씩 십시일반 모은 정성으로 마련된 것이다. 꿈을 위해 정진하는 학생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며 기부에 대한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에 기획부총장 종호 스님은 신도들의 정성이 모인 장학금이라 더욱 값지고 귀하게 느껴진다. 인재양성의 원력을 세우시고 신도들의 발원을 모아주시는 스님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으로 5월 25일 화요일 오후 캠퍼스 뉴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뉴스 편집의 박정민 기자, 학내보도의 박정민 기자, 기술의 권나연, 아나운서 신유림이었습니다.
There's glitter on the floor after the party. Girls carrying the shoes down in the lobby.
루게릭병을 앓으며 죽음을 앞두고 있는 한 저명한 사회학 교수가 있다.
Candle wax and Polaroids on the hardwood.
보스턴의 어느 교외 지역, 그는 히비스커스 화분이 있는 서재에 앉아 숨을 들이쉬고 다음 내쉴 때까지 숫자를 헤아리면서 자신의 죽음이 어디까지 가까워졌는지 가늠해 본다.
You and me from Don't read the last page, but I stay. You're lost and I'm scared and you're turning away. I want
그리고 디트로이트의 한 신문사에서는 대학 시절 그의 수업을 하나도 빠짐없이 수강하며 열정적인 꿈을 꾸던 제자가 있다.
midnights, but I'll be cleaning up bottles with you on New Year's.
그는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때문에 졸업식 이후에도 계속 연락하겠다던 스승과의 약속을 저버린 채 일에 끌려다니며 하루하루를 보낸다.
You squeeze my hand 3 times in the back of a taxi. I can tell that it's gonna be a long road. I'll be there if you're the toast of the town, babe.
우연히 텔레비전을 통해 삶의 끝을 맞춰가는 옛 은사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했더라면 그는 아마 지금도 사회적 성공과 야망을 향해 질주하고 있을 것이다.
If you strike down, you call it home. Don't read the last page, but I stay. When it's hard or it's wrong or we're making mistakes, I want Your midnights, but I'll be cleaning up bottles with you on New Year's Day. Hold on to the memories, they will hold on to you. Hold on to the memories, they will hold on to you. Hold on to the memories, they will hold on to you. And I will hold on to you. Please don't ever become a stranger whose laugh I could recognize anywhere. Please don't ever become a stranger whose laugh I could recognize anywhere. There's glitter on the floor after the party. Girls carrying the shoes down in the lobby. Candle wax and Polaroids on the hardwood floor. You and me forevermore.
앞서 오프닝에서 말한 이야기는 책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에 담긴 실제 주인공들이 서로를 다시 만나기 전까지의 생활을 담은 이야기였습니다. 영혼의 결핍을 느끼던 제자 미치가 옛 스승 모리를 찾아감으로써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미치가 서너 달에 걸쳐 매주 화요일마다 모리 교수를 찾아가 함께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대화 주제는 세상, 가족, 죽음, 자기 연민, 사랑 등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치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두가 치열한 삶으로 인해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치열하고 경쟁적인 문화 속에서 죽어가는 모리 교수는 살아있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을 알려주는데요. 오늘은 이 책에 담긴 문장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 올라 머리 나빠 오는데 어디 잠깐 나를 달래줄 곳으로 여행이나 다녀오려 해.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바래졌던 나의 기억 속 잠들었던 그 추억 속에 나는 5살 때쯤 일본에서 중학교 때쯤 유럽으로 대학 들어가곤 전 세계를 이젠 가고파 조용한 곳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옆에 열린 비행기표 다른 건 하나도 필요 없어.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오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Away, take me away. 나도 떠나고 싶어. 나도 느끼고 싶어. 그 자유 그 여유 누리고 싶어. 여행 떠날래. 너가 제일 잘 알잖아. 돌아오고 싶지 않을지도 몰라. 만나볼래. 새로운 사람 새로운 느낌. 가보고 싶어 떠나고 싶어. 이제는 떠나볼래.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Why you looking at me? 지금 눈치 보는 거니? 곁눈질 따윈 전혀 필요 없지. 그렇지 않니? 고민이 덜 됐는지 조금은 망설이는 걸음걸이. We're gonna hit the runaway. 이제 우리는 같이 걸어갈 친구들. 두려움 없는 걸음, 변치 않을 마음에 너와 나. Oh, 우린 절대 멈추지 않을 테니까 We'll be on forever. 우린 무모하고 아무 대책 없어. 잃을 게 없고 자유로워서 또 날아볼 수가 있어. 우린 무모하고 우린 무모하고 아무 대책 없지만 서로의 손 어떤 일 있어도 놓치지 않을게. 절대 놓지 않을게.
절대 놓지 않아 절대 널 멋대로 오지만 뭐 어때 뭐 그저 흘러가듯 사는 건 지쳐내 이미 충분해 어제로.
Hey, get some fresh air. 우리 새로운 곳에 다 다를 텐데 뭘 그리 겁내. 그저 날개를 펼래.
두려움 없는 걸음, 변치 않을 마음에 너와 나. Oh, 우린 절대 멈추지 않을 테니까 We'll be on forever. 우린 무모하고 아무 대책 없어. 잃을 게 없고 자유로워서 또 날아볼 수가 있어. 우린 무모하고 우린 무모하고 아무 대책 없지만 서로의 손 어떤 일 있어도 놓치지 않을게. 절대 놓지 않을게. 햇살이 참 멋진 오후야. 함께 걸을 수 있으니 There is nothing better than 바로 지금 여기 무모하고 아무 대책 없어. 아무 대책 없어.
잃을 게 없고 자유로워서 또 날아볼 수가 있어.
볼 수 있어. 난
우리 무모하고
모리 교수와 미치는 화요일마다 총 14번의 만남을 통해 여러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떤 이야기길래 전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그래서 책 속 공감 가는 문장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삶에서 의미를 찾았다면 더 이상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나가고 싶어 하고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어 하죠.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음을 인정하고 과거를 부인하거나 버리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과거를 받아들이세요.
자신과 타인을 용서하는 법을 배우길 바랍니다. 또 어떤 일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두들 죽게 된다는 것을 알지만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없죠. 만약 자신의 죽음을 믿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될 텐데. 죽음은 생명이 끝나는 것이지 관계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미치는 이러한 스승님의 말씀에 그는 죽어간다는 말이 쓸모없다는 말과 동의어가 아님을 증명하려고 노력했다고 말했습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을 생각해내며 현재까지도 독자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이죠.
I will fight, I will fight for you. I always do until my heart
지금까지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에 대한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and I will stay
이 책을 읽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셨나요?
with you.
삶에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인생을 되돌아보고 싶을 때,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We'll make it to the other side like lovers do. I'll reach my hands out in the dark and wait for yours too.
저와 함께했던 화요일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휴식이 되었던 시간이었길 바라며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nto light, I'll wait for you. I'll wait for you. 'Cause I'm not giving up. I'm not giving up, giving up, no, not yet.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박정민, 기술의 권나연, 함께한 저는 신유림이었습니다.
Even when I'm down to my last breath, even when they say there's nothing left. So don't give up on. I'm not giving up. I'm not giving up, giving up, no, not me. Even when nobody else believes, I'm not going down that easily. So don't give up on me. So don't give up. Now I hold on to you. No matter what this world will throw, it won't shake me loose. I'll reach.